아이고, 대다 돼.
뭐 한디요?
예?
뭐 한디 되자고요?
일한게 되지.
뭔 일 하는데요?
예, 타전 각궁이라고. 뭐 누구시오?
저 초박스가 금방 완성돼 가고 있습니다.
아, 누구신데 반말로 해버려.
아이고. 근데 목포 나갔다 와갖고 지금 뽑기 시작한 것이 일 초밖에 안 돼요. 아, 일 초밖에 안 돼. 지금 찍으랑 안 와요. 그렇게 찍어줘요, 내가.
일초 같은 소리 하고 있네.
그럼 몇 초예요?
오자마자 다, 오자마자 다 뽑았구만, 그라요.
그럼 몇 분 뽑았어요, 지금?
한 이십 분 되구만.
아. 저 뒤에까지 뽑으려면 어떻게 뽑을라요? 저 월출산 산 자락까지.
아이고, 세우라, 내오라. 신선 노름하면 돼.
예, 그래요.
예.
올해 신축년 하반기에 그 소띠, 계축생 소띠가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예. 예. 아이고. 개출수 소띠도 대박나.
대박 나요?
예.
예, 건강수는요?
예.
건강.
건강수도 이제, 저, 월에 따라 다 틀리지만, 생에 따라 다 틀리지만은, 보편적으로 좀 조심해야 되고, 예.
예. 예, 몇 월달이 건강을 좀 조심해야 될까요?
아, 저 간질수도 좀 조심해야 되고, 예.
관재요? 그럼 몇 월달이 조금 저 건강수로 조심해야 됩니까?
계축생들,
예.
삼월생들,
네.
아, 팔월생들,
네.
구월생들,
삼월생, 팔월생, 구월생이요?
예.
그 다음에 금전으로 조금 대박 날 수 있는 그런 월생을 조금 좀 말씀 좀 해주세요.
삼월생들 조심해야 되고, 건강은 조심해야 되고, 예.
사월생. 그래도 건강도 건강이지만은 그래도 또 돈이 뭐니 뭐니 돈이 있어야만 건강도 고칠 수 있고 또 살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몇 월생에 금전 돈 재수가 있을 것 같아요. 신축년 하반기에.
자, 삼월생들 같은 경우는 돈은 들어오지만은, 마음이 세불어.
예.
예.
밖으로 샌다고요?
예.
예.
이게 관리를 잘해야 되고, 음.
예.
이것도 뭐,
아니 그래도 나온 대로 말씀해 주세요.
예?
법사에도 영신제자 법사기 때문에 그래도 영으로 그때그때 떠오르는 거 있잖아요.
예. 예.
순간순간 함께 말씀해 주세요.
자, 시월생, 십일월생, 십이월생, 일월생, 이월생, 이분들은 죽어라 죽어라 고생을 해도, 에이, 금전이 안 모아지고 고생한 보람이 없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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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에이? 그래도 열심히 발품을 팔다 보면은, 이?
예.
좋은 일이 생길 것이다. 그러셔.
예.
예.
그러면은 그분들은 내년 이천이십이 년 호랑 해운년에 어쩔 것 같아요?
열심히 살면 희망은 보이죠?
예.
예. 근데 지금까지 열심히 안 산 사람들 다 열심히 살아요.
그러겠지.
예.
그래도 정말 나 죽었다 하고 열심히 살아야지.
예. 그러면은 이제 아무쪼록, 예.
예? 소띠들은 항상 관재가 따라다니고, 예? 항상 조심을 해야 돼. 사고수도 조심해야 되고, 예?
예. 오늘 말문 열려붙네요. 입이 열려붙네요.
예?
항상 밥 먹을 때만 입 벌리더니.
부모덕도 없고 형제간 덕도 없고, 예? 나 혼자야. 나 혼자라 생각해야 돼.
예.
예?
술 먹었어요?
예?
목소리가 꼭 술 먹은 목소리예요.
술 먹은 목소리?
예.
술, 술 입, 입 안, 입 안 낸 내가.
문수법사님도 계축생 소띠기 때문에 아무쪼록 몸수 건강 조심하시고요. 금전재벌 대박 나세요.
예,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저 문수법사요. 예.
감사합니다.
예.